오늘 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자, 우리가 첫 타부터 잘 진입이 돼야 될 텐데, 자, 이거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지금 수급이 매수죠. 자, 요거 빠져주면은 자, 매수존입니다. 그럼 직전 저점을 보고 자, 수급 매수로 자, 진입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체결이 되었습니다. 하다가 다시 예, 내려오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요, 이게 지금 추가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소위 말하는 불타기죠. 예, 불타기로, 어, 불타기로, 어, 자, 불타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예, 일단은, 자, 자, 불타기로, 어, 일단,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뭐, 어, 체결되고 바로 그냥 수익이 나길래, 어, 사실 추가되기를 바랬는데요. 자, 요거 추가한 거는, 불타기 한 거는, 이제 뭐 바로, 자, 자, 바로 익청을 하고요. 또 밑에서 기다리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예, 그렇게 해서 일단 불타기 한 거는, 자, 일단, 어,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요것도, 요것도, 예, 예, 직전 저점에서 또 요거 하나를 갖다 진입하겠습니다. 예. 자, 예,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저는요, 지금 추가가 되기를 오히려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또 한 개를 추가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삼, 어, 세 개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삼, 예. 자, 삼가, 자, 삼가, 자, 진입 좀, 진입이 되나요? 자, 삼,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자, 삼를, 어, 자, 추가를 했습니다. 빠질 대로 또 이렇게 빠지죠, 그죠? 예, 이거는 이제 사죠. 삼, 사, 이, 삼, 사. 자, 사, 자, 사를 진입합니다. 자, 수급은 빵빵하죠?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사, 예, 그렇게 해서 사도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사까지 지금 진입이 됐고요. 자, 사가, 자, 이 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사 이 층. 예, 오늘 또 이제 사 이 층, 삼 이 층이 되면은, 자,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아, 예, 사가 이 층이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좋은 소식이, 아, 좋은 소식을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삼 이 층, 삼죠. 자, 사는 이 층 했습니다. 예, 이번에 삼. 자, 삼 이 층.
자, 이것이 바로 수급을, 우리, 우리는 수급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일, 이, 삼, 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쓰리가 이 층이 되었습니다. 가 남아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은 올청을 하겠습니다. 예, 올청을 하고 다시 한번 어, 저점을 기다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한번 자, 올청을 하고요. 예, 좋습니다. 자, 올청, 자, 올청, 자, 올청, 예. 자, 이제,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자, 올청, 자, 한 개, 자, 한 개가, 자, 한 개 남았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 올청을 하고, 어, 다시 한번 저점에서 받도록 그렇게 작전을 세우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역시 우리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또 일을 내죠. 자, 예, 요 이 층 하면은, 어우, 얼마에 칠십만 원이, 자, 넘어갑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올층이, 자, 올층을 했습니다. 자, 칠십육만 이천 원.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소식을 갖다가 전해주네요. 예, 아주 감사한 일이죠. 지금 그거는, 어, 어, 우리가 이제 여기가 이제 매수존일 때, 요렇게 지금 이제 매수존이죠. 아, 지금 여기를 보면은요, 어, 지금 이 빨간 선 아래 여기가 다 지금 매수존이에요. 여기가 지금. 어, 요, 요, 이렇게 지금 자기 값까지는 일단 올라오죠. 아, 이렇게, 어, 자기 값까지는, 어, 올라오는데, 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아, 요 수급이 매수. 자, 지금 보면은, 어, 시장이 갭이 많이 떴어요. 어, 갭이 붕 떠가지고 또 많이 올라서 지금 우리가 이제, 어, 이 매수존을 잡았는데, 이렇게 매수존을 모르면은 이게 매수에 손이 안 나가, 나갈 수가 없어요. 아, 지금 뭐 시장을 보면은 붕 떠가지고 있는데 매수에 손이 나가기가 어렵지만서도 우리는 여기에 요렇게 매수존을 준단 말이에요. 매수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 예, 그렇게 해서, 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 아, 우리가 칠십육만 이천 원 지금 수익을 확정을 지었고요. 저는 요 빠지면은, 아, 이걸 갖다가 또 매수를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미리 잡아놔야 되겠어요. 뭐, 저 직전 저점을 기다리면 좋기는 한데, 오면 직전 저점을 주면은 추가한다 생각하고, 자, 여기서 미리, 자, 미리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수급이 좋죠, 지금. 예, 그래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조금 미리, 자, 미리, 어, 자, 진입을 했고요. 빠져주면은 직전 저점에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빠져주나요? 예, 빠져주면은 여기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일, 이, 이, 이. 자, 여기서 추가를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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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왔으면은 체결시켜라. 투. 예, 그렇게 해서 자, 투가 아, 추가가 되었습니다. 수급을 알기 때문에 추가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오히려 저는 지금 추가가 되도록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수익을 낼 때 크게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요 쓰리도 진입을 합니다. 예, 저 수급이 좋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쓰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거 자, 이렇게 일, 이, 쓰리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거는 수급을 모르면은 절대로 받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이거는 지금 가짜 계좌도 아니고 모의 계좌도 아니고 유안타 증권 본계좌입니다. 이렇게 본계좌로 일, 이, 쓰리로 추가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수급에 대한 확신이죠. 쓰리, 투 익청되면은 빵빠레네요. 자, 크리스마스 어, 선물, 어, 우리가 빵빠레로 선물 받을 것인가? 자, 쓰리, 자, 쓰리 익청, 자, 쓰리 익청, 자, 쓰리, 자, 쓰리, 예, 그렇게 해서 쓰리가 입청이 되었습니다. 추가할 때는 어, 아주 긴장되고 오금이 절리고, 야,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서도, 자, 이렇게 다 익청이 되죠. 자, 벌써 빵빠레 요건은 되고 있습니다. 자, 투 익청. 자, 우리는 올라온다는 걸 알고 있단 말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투가 익청되면서, 자, 익청이 되면서, 자, 익청이 되면서, 아, 일단 빵빠레 요건은 갖추고 있는데요. 나머지 한 개는, 아, 저 직전 고점에서 익청하도록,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점에서 익청하려고요. 약 이십오 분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하면서, 자, 크리스마스 선물 빵빠레를 갖다가, 자, 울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선물 되느냐? 빵빠레가 되느냐? 예, 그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울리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백십일만 이천 원 크리스마스 이브 선물이 이보다도 더 값진 선물이 있을까요? 빵빠레입니다. 자, 빵빠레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그거는 요 아래가 지금 매수존이죠. 매수존. 예, 그럴 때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 예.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그물을, 매수의 그물을 딱 들어 넣어 놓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요것이 바로 매수의 그물이에요. 매수의 그물. 예. 그래서 고기가 들어오도록, 고기가 들어오도록 딱 기다리는 거예요. 매수라는 그물을 딱 이렇게 쳐놔 놓고, 어? 고기가 들어오도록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고기가 싹 들어오면은 요걸 싹 해가지고 빵빠레. 자, 크리스마스 이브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